아침 9시 정각, 서울대학교 중앙잔디의 공기가 눈에 띄게 바뀌었다. 이른 시간부터 모여든 학생들의 손에는 손글씨 현수막과 깃발, 환호를 대신하는 휴대폰 플래시가 켜져 있었고 잔잔하던 캠퍼스는 한순간에 거대한 야외 콘서트장으로 전환됐다. 하얀 연무가 낮게 깔리고 조명이 켜지는 찰나, 장구의 첫 타가 맑은 하늘을 가르듯 울렸다. 은빛 한복의 선이 바람을 타고 흐르고 어깨에 장구를 맨 채 정면을 똑바로 가르는 눈빛. 박서진이 신입생 환영식의 센터를 단숨에 장악했다. 여러분, 오늘만큼은 저도 20대로 돌아온 기분이에요. 가볍게 던진 인사에 1만여 명의 함성이 파도처럼 번졌고 중앙도서관 유리창 너머까지 커다란 리듬이 전달됐다. 누군가는 우리도 너랑 같이 트로트부에 입학하고 싶다라고 적힌 플래카드를 높이 들었고 누군가는 첫 소절이 나오기도 전에 살짝 눈가를 훔쳤다. 낯선 듯 익숙한 새벽 공기와 젊음의 열기가 섞인 장면이었다. 오프닝은 전통 리듬과 현대 사운드의 정교한 합이었다. 히트곡 당신 이야기의 멜로디가 미디 템포로 깔리자 장구의 스트로크가 드럼 킥과 어깨를 맞대며 구른다. 현악은 얇게 배치해 가사의 명료함을 침범하지 않도록 했고 브라스는 코러스 직전만 살짝 들어와 공간을 넓혔다. 그의 보컬은 과한 바이브레이션을 자제하고 정확한 딕션으로 라인을 세웠는데 야외 공연에서 흔히 무너지는 중음대의 밀도를 끝까지 유지한 점이 돋보였다. 높은 음을 힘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의미를 박자에 정확히 안착시키는 방식. 그래서 관객은 멋있다와 가깝다를 동시에 느낀다. 전광판 없이도 표정과 문장이 또렷하게 읽혔고 잔디 끝자락까지 전달된 호흡에 학생들의 합창이 서서히 얹혔다. 두 번째 트랙부터는 캠퍼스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졌다. 휴대폰 불빛이 파도처럼 들쑥날쑥 흔들리며 떼창은 조심스러운 허밍에서 점차 확신에 찬 합창으로 변한다. 그 사이사이 그는 과한 멘트를 덜어내고 상황의 온도만 조절했다. 알람이 깨우지 못한 아침, 리듬이 대신 깨워줄 수 있죠. 가벼운 농담 뒤 곧장 이어진 현대 트롯 믹스는 팝의 훅 설계와 트로트의 문장을 자연스럽게 접붙였다. 코러스가 예상보다 빠르게 올라타면 템포를 미세하게 당기고 합창이 살짝 흔들릴 땐 중저음의 힘으로 리듬을 단단히 묶었다. 이어 모니터를 건드리며 불안을 감추는 제스처 따위는 보이지 않았다. 밴드와의 아이 콘택트는 여유로웠고 브리지에서 장구 솔로가 잠깐 고개를 내밀 때 관객의 박수는 리듬 위를 정확히 탔다. 대형 페스티벌의 요란함 없이도 몰입도가 올라가는 전형적인 장면, 그 중심에는 정확한 보컬과 절제된 연출이 있었다. 무대 중반, 그는 장구를 잠시 내려놓고 목소리를 낮췄다. 입학과 동시에 수많은 선택 앞에 서게 되죠. 오늘 이 잔디의 바람이 여러분에게 조금 따뜻했으면 합니다. 말은 짧았지만 다음 곡의 첫 소절을 위한 문을 정확히 열었다. 담백한 발라드 색채의 트롯 넘버가 흐르자 잔디의 소음은 자연스레 가라앉았다.
과한 감정의 밀어붙임 없이도 가사의 자음과 모음이 또렷이 들렸고 클라이맥스에서도 박자를 놓치지 않는 일관성 덕분에 곡의 호흡은 초반부터 끝까지 안정적이었다. 야외에서는 흔히 잔향이 가사를 덮어버리는데 이날은 밸런스가 흔들리지 않았다. 그래서 침묵이 먼저 왔고 환호는 한 박자 늦게 더 크게 터졌다. 현장엔 오래 남을 디테일들이 많았다. 실험복 소매로 눈물을 닦던 대학원생, 장구 리듬에 맞춰 서툰 한국어로 후렴을 따라 부르던 유학생의 웃음, 우리는 트로트 동아리 창립 준비 중이라고 외치며 즉석으로 QR코드를 돌리던 신입생들의 장난기, 중앙도서관 계단에 앉아 공연을 내려다보던 학생들이 후반부엔 일어나 손뼉을 쳤고 지나다 멈춰 선 교수들은 슬며시 박자에 맞춰 발끝을 움직였다. 음악이 켜놓은 문은 생각보다 넓었다. 부모님이 듣던 노래로 고정됐던 트로트가 내 플레이리스트에서 꺼내 들을 노래로 재배치되는 과정이 눈앞에서 일어났다. 모든 곡이 끝났다고 다들 생각한 그때 조명이 천천히 어두워졌다가 다시 올랐다. 예상 못한 인물이 무대 중앙으로 걸어 나왔다. 서울대학교 총장이었다. 그는 짧게 인사를 건넨 뒤 준비해온 문서를 들었다. 가수 박서진 씨의 한국 전통문화 확산과 청년 세대와의 가교 역할을 높이 평가하여 서울대학교 국학 관련 특별 프로그램의 명예 입학 허가서를 수여합니다. 문장이 끝나기도 전에 광장이 터져나왔다. 셔터음이 연속으로 쏟아졌고 함성은 파도에서 폭발로 바뀌었다. 박서진은 잠시 멍한 표정으로 웃다가 길게 고개를 숙였다. 이 영광을 더 좋은 무대로 갚겠습니다. 관례적인 수사로 들릴 수 있는 문장이었지만 이날 내내 보여준 태도 덕분에 그 말은 약속처럼 꽂혔다. 그리고 진짜 예상 못한 장면이 이어졌다. 총장이 마이크를 다시 들고 짧은 특강을 시작한 것이다. 제목은 따로 없었다. 다만 내용은 명확했다. 전통은 박물관 유리장 속 물건이 아니라 지금 세대의 언어로 번역될 때 살아 움직이는 가치라는 것. 학문이 질문을 던지는 일이라면 문화는 그 질문에 감정으로 답하는 일이라는 것. 이 짧은 특강은 공연의 메시지와 자연스레 맞물렸다. 전통과 젊음이 경쟁이 아닌 동행을 선택하는 순간 캠퍼스는 강의실과 무대의 경계를 허물고 하나의 거대한 학습 공간이 된다. 학생들은 박수를 쳤고 어떤 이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가을 햇살 아래서 특강과 공연이 같은 문장을 다른 방식으로 말했다. 앙코르 대신 그는 출구 음악처럼 짧은 장구 리듬을 몇 마디 더 두드렸다. 북의 울림이 버스 정류장까지 밀려가고 학생들의 박수는 그 위에 자연스럽게 올라탔다.
누구는 식당줄에서 후렴을 흥얼거렸고 누구는 강의실 문 앞에서 친구와 다음에 또 부르면 오자라고 약속했다. 공연장이 아니라 캠퍼스였기에 가능한 잔상, 과장된 후일담 대신 일상의 호흡에 녹아드는 여운. 이게 오래가는 감동의 방식이다. 온라인의 반응은 빠르되 과열되지 않았다. 장구와 드럼의 공존이 이렇게 세련될 줄은, 가사 전달력이 귀를 붙잡는다. 트로트가 이렇게 감각적일 수 있다니. 이 짧은 문장들이 피드에 줄줄이 올라왔다. 영상 몇 개가 각 대학 커뮤니티로 퍼지면서 우리 학교도 초청하자는 글이 이어졌다. 단지 스타 초청 이벤트가 아니라 학교의 언어로 번역 가능한 공연 문법을 목격했다는 자각이 만들어낸 파급력. 한편 현장에 있던 교수진 사이에서는 캠퍼스 Art and Heritage 같은 교양 프로그램 아이디어가 오갔다는 후문도 돌았다. 공연이 끝나고 나면 흔히 남는 건 사진과 소문이지만 이날은 제안과 계획이 남았다. 산업의 언어로 이날을 번역하면 세 가지가 뚜렷하다. 첫째, 하이브리드 퍼포먼스의 완성도. 전통 타악과 현대 편곡, 야외 음향 환경과 보컬 딕션이 충돌하지 않고 상호 보완적으로 작동했다. 둘째, 관객 참여의 구조화. Call and response, clap point, 떼창 구간이 과하지 않게 배치되어 몰입을 해치지 않았다. 셋째, 메시지의 명료함. 전통은 현재의 언어가 될 수 있다는 문장이 공연 전체를 관통했다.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 공연은 이벤트가 아니라 기준이 된다. 기준이 생기면 다음 무대는 그 기준을 넘어야 한다. 그게 씬을 앞으로 밀어낸다. 박서진에게도 이날은 단순한 대학 공연이 아니었다. 그는 스스로의 브랜드를 세대를 연결하는 아티스트로 재정의했다. 어르신들의 애창곡을 젊은 감각으로 rewriting하고 젊은 층이 사랑하는 사운드에 전통의 리듬을 이식하는 방식. 둘 사이의 간극을 무리해서 메우지 않고 겹치는 구역을 넓히는 전략. 그래서 관객은 나의 음악과 우리의 음악을 동시에 경험한다. 이는 팬덤을 견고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새 관객을 부담 없이 초대하는 문이 된다. 무엇보다 이런 전략은 일회성 화제성에 기대지 않는다. 현장에서 증명된 설계와 태도가 다음 무대를 보장한다. 기술적으로도 배울 점이 많았다. 야외에서 마이크 gain을 과하게 올리지 않고 중음대를 살아있게 유지한 믹스. 후반부의 키 체인지에서 밴드가 먼저 문을 열고 보컬이 반박자 뒤에 정확히 들어오는 합의. 브리지에서 스트링을 얇게 깔아 공간감을 넓혔지만 가사 라인을 침범하지 않도록 했던 조심스러움. 이런 디테일은 대부분 관객이 무의식으로만 감지하지만 공연 신뢰도의 본체를 이룬다. 화려한 불꽃 대신 정확한 박자. 과잉된 고음 대신 설득력 있는 문장.
야외 공연이 흔히 빠지는 함정을 영리하게 비켜간 선택들이다. 이제 남은 건 다음 페이지다. 그는 마지막 인사에서 여러분의 에너지가 오늘 제 교과서였습니다. 다음엔 여러분이 있는 도시로 먼저 찾아갈게요라고 말했다. 선언이 아닌 약속처럼 들렸다. 그 약속이 언제, 어디서 이루어질지는 아직 모른다. 다만 확실한 것은 오늘의 장면이 그 약속을 기다리게 만들었다는 사실이다. 행사가 아니라 사건, 이벤트가 아니라 기준. 서울대학교의 아침은 그런 변화의 순간을 목격했다. 전통의 북소리가 젊음의 함성과 부딪혀도 깨지지 않고 오히려 더 맑게 울릴 수 있다는 걸 증명한 날, 그 중심에서 박서진은 장구를 들고 서 있었다. 전통과 젊음은 함께 뛰면 더 빨리 배운다. 오늘 무대는 그 문장을 음악으로 번역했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이 번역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다음 무대가 더 빨리, 더 멀리, 더 넓게 올 거라는 것을. 기다림이 길지는 않을 것이다.